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2 동탄 신도시에 수원 화성 동탄입니다. 동탄역 시범 하나 꿈에 그린 프레스티지라는 아파트입니다. 1420동이고요. 13층 2호 라인 물건 A타입 판상형 맞바람 구조거든요. 이 앞에 골프장이 다 보입니다. 동탄역도 도보로 뭐 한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고요. 뒤에는 중앙공원이 있고 앞에는 골프장 다 보이고, 그리고 초중고가 단지 가까이 다 있어요. 뭐 고등학교까지는 그 중앙공원 거쳐서 가면은 한 10분이면 충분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는 뭐 불과 2, 3분 거리 내에 있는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아파트입니다. 48평이고요. 전용 37.6평입니다. 토지금을 일괄 매각되었고 2024년 5월 21일 날 경매 개시 결정이니까 5월 30일 날 전후에 감정평가된 금액이 16억 6천에 평가가 되었는데 3월 10일 한번 유찰됐어요. 그리고 4월 14일 날 최저가 11억 6,200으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뭐 이번 차에는 반드시 낙찰이 되고요. 주인분 거주하고 계셔가지고 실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 진짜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위치부터 보고 가시다. 정말 위치 좋은 물건이네요. 자, 보십시오. 동탄역 GTX-A 노선 동탄역입니다. 동탄역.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도 바로 근처에 있죠. 롯데백화점, 동탄역까지 도보로 뭐 한 10분 정도면 이용 가능한 거리 내에 있는 거고요. 바로 요 앞에가 지금 골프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경매 나와 있는 동이 1420동이거든요. 1420동, 여기 13층 2호 라인 물건입니다. 1302호. 기가 막히죠. 요 앞에는 이제 근린상가, 단독주택, 근린상가 같은 거 있는 거고요. 뒤쪽에 이제 골프장이 여기 뭐 한 6, 7층 이상만 올라가도 골프장 전망이 다 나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죠. 자, 이 물건 경매로 나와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입주하시면요, 아마 뭐 초중고도 가까우니까 애들 취학할 때까지, 그리고 이 주변에 뭐 직장을 가지고 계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48평 아파트니까 상대적으로 넓게 쓸 수 있는 아파트면서 골프장 조망을 가지고 있는 아주 괜찮은 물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권리분석하고 바로 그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 4개 욕실 2개고요. 2015년도 9월달 사용승인 떨어졌어요. 이제 9년 된 아파트거든요. 9년 된 아파트고 23층 중에 13층입니다, 여러분. 그 앞에 있는 낮은 층들은 그게 2층짜리 테라스하우스입니다. 테라스하우스. 예. 그 부분 그냥 참고하시고, 예. 이거 보면은 SRT까지 도보로 뭐 15분 거리라고 하는데 뭐 한 10분 정도면은 이용 가능한 아파트고요. 요 보면 7개 동 테라스하우스, 상가동 주민공동시설 부속 건물 토지로 대지로 이용되고 있는 앞에 테라스하우스가 그 길가 쪽으로 해서 2층인가 3층으로 해서 테라스하우스도 갖춰져 있어요. 정남향이고요. 방 4개, 욕실 2개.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물건입니다. 자, 보시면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십니다. 채권 합계액도 17억이 넘어요. 그래서 취하될 염려 전혀 없는 아파트고요. 이번 차에 반드시 낙찰됩니다, 여러분. 소유주분 점유하고 있고 매각물건 명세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정말 욕심나는 아파트네요. 위치가 너무 좋네요. 임차 내역 없고요. 등기부상에 소멸되지 않은 것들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물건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기타 권리관계 뭐 볼 것도 없지만 사실 뭐 그냥 확인을 하자면요. 후순위 건저당권자하고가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뭐 주인분이 살고 계셔가지고 국채나 지방채 압류가 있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거 없고요. 말소 기준 권리인 건저당 이후에 모든 이 소유권 일부에 대한 가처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 직권 말소가 다 됩니다. 깨끗하게 다 정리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락잔금 낙찰받은 거 이외에는 없어요. 뭐 국채 압류도 있지만 이 자체도 소유주분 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당해시에 관련된 부분들하고는 최우선 배당을 다 받아가기 때문에 낙찰자는 이 부분까지는 전혀 신경 쓸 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깔끔한 물건입니다. 그러면 위치 받고 단지 내부 조경도 하고 좀 볼까요? 아, 물건이 너무 괜찮네요. 자, 실입주 하고자 하시는 분들 경매를 싸게 잘 받아서 예, 뭐 투자 용도로도 괜찮고요. 실입주 하고자 하시는 분들 아주 눈여겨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요 표시되어 있는 요 13층 물건이거든요. 2호 라인 48평입니다. 요 밑에 보이는 요게 테라스 하우스입니다, 여러분. 테라스 하우스 뒤쪽 모습이고요. 앞에 길이 큰 길이지만 13층이라서 그다지 소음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1302호고요. 여기 요 물건 2호 라인입니다. 자, 포베이 구조고요. 방 4개, 욕실 2개, 48평의 아파트니까 뭐 아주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기본 확장은 다 되어 있는 형태로 분양을 다 했네요.
4인 가족 뭐 넉넉하게 골프장 조망 바라보면서 평생을 아주 정말 기분 좋게 편하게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참 정말 탐나네요. 자, 그러면 됐고, 지도를 봤으니까 시세 실거래가하고 네이버에서 바로 봐드릴게요. 이동 물건도 나와 있더라고요. 1420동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위치 보십시오, 여러분. 동탄역 도보로 10분에서 15분이면 이용 가능하고, 골프장 조망 다 나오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요 뒤에 중앙공원에 청계중앙공원을 건너서 고등학교까지 갈 수 있습니다. 뭐 학생거리로는 10분이면 뭐 충분합니다. 초중고 다 있고, 뒤에 중앙공원이 있고, 앞쪽에는 골프장이 있고, 뭐 더 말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동이라서 1420동이 앞동이라서 이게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앞동이라서 전망도 너무 잘 나오는 정남향입니다. 정말 괜찮은 물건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저층 물건 2층은 15억 5천, 층이 6층만 올라가도 일단 호가는 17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7억, 6층이 16억 5천, 예, 10층이 17억 호가입니다, 여러분. 16억에서 17억 호가가 나와 있다. 저층은 15억 5천, 층 좋은 거는 17억, 16억 이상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159A 타입입니다. 159A 타입. 159A 타입. 거래가 그래 많은 건 아니었어요. 2022년도부터 집값이 좀 빠지고부터는 거래가 없는데, 지금 이게 조금 특이점이 2024년도 7월 달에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16층, 20층이에요. 요 같은 타입입니다. 이게 너무 높게 거래가 됐어요. 2019년도, 2021년도가 통상적으로 가장 최고가를 달려고 했을 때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거래가 없었어요. 거래가 전혀 없었다가 2024년 7월 달에 17억을 넘게 지금 거래가 됐는데 두 건이 거래가 됐어요. 아, 근데 2020년도 전후 시점을 해서는 14억이 시세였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17억 이상까지 거래가 되고는 거래가 전혀 없어요. 거래량 자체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뭐 17억 가까운 선으로 해가지고 거래를 하기에는 사실은 조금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가격이 다시 하향으로 좀 주저앉아 버린다. 그래버리면 이게 14억대로 다시 바로 회귀해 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생각하시고는 응찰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그전 2020년도 14억, 15억 정도가 실거래되는 시세였기 때문에요. 요 정도 선을 기준으로 두고 어느 정도 계획을 잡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이거 나름 시세 파악을 좀 제대로 잘 하고 여러분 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1420동만 봤지만 예를 들어서 앞동에 다른 동을 한번 볼까요? 이런 1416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146이면 면적은 요거보다 조금 작은 거죠. 조금 작은 게 16억 5천. 뭐 아이고 매매 호가 뭐 19억까지도 부르고 이거 뭐 너무 심한데. <laughs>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지금 이게 146A죠. 146A. 자, 뭐 16억, 17억. 그리고 최근에 거래된 게 14억 7천, 예, 14억, 14억, 15억 정도가 매매, 그 실거래된 가격입니다. 14억, 4, 5억 정도가 실거래 가격이거든요, 여러분. 물론 구조 타입은 조금 다릅니다. 146A 평면도를 한번 볼까요? 146A, 예, 요 구조거든요. 판상형이니까, 아, 이거 타워형이니까 구조가 다를 수밖에 없죠. 양쪽 날개 1호, 4호 라인은 평면 구조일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타워형에 있는 거라서, 예, 아, 뒤쪽은 면적이 또 조금 더 작네요. 131으로 가는 게 이것도 가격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포베이 구조의 판상형 구조거든요. 앞에 타워형 구조가 146입니다. 이게 지금 매매 호가 나와 있는 게 실거래가를 볼까요? 146A가 14억 전후에 거래가 지금 현재 되고 있습니다. 과거 2021년도보다는 조금 떨어졌죠. 떨어졌고 이쪽도 물론 뭐 골프장 조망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은 너무나 다 좋아요. 근데 구조에 대한 부분에 차이가 있고 면적에 있어서의 차이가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1420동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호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호가가 현실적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나와 있다. 근데 실거래된 거는 2020년도 전후로 해서는 14억, 15억 정도가 실거래된 가격이다. 최근에 2024년도 7월 달에 거래된 것 자체 17억 이상에 대한 부분은 그거를 잘못 따라가다 보면은 잘못하면은 또 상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투될 수 있으니까 나름 좀 객관적으로 좀 냉정하게 생각해 가지고요. 위치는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좀 잘 고려하셔 가지고 응찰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로드뷰입니다. 아, 로드뷰란다. 항공위성 사진입니다. 지금 저 경매물건이 요거거든요. 13층 2호입니다. 18층 중에 13층 2호 요 물건이거든요. 여기에서 보면은 뒤에 여기가 중앙공원입니다. 중앙공원, 예. 중앙공원이 갖춰져 있고 동탄고등학교, 중앙고등학교, 예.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는 바로 단지 바로 뒤에 있습니다. 바로 되어 있고 중앙공원이면서 이 동에서는 앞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근린 단독 용지들이 있는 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앞에 골프장 조망이 다 나옵니다. 기가 막히죠.
한번 들어가면 나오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런 집은. 동탄역 가깝고 초중고 가까이 있고 준신축 아파트면서 앞에 골프장이 다 조망이 다 나온다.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 물건 응찰 생각하시는 분은요, 뭐 잘 준비하시고, 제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입니다. 경매만 15, 16년 했고요. 부동산만 22, 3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채권 NPL 매입해서 차익, 배당 차익 누리는 것부터 해서 모든 내용들을 그 손님에 맞게끔 제가 다 컨설팅하고 다 사업 진행을 다 해드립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일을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고, 이 영상 뭐 내용이 괜찮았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 놓으시면요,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고 늘리고 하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동탄 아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